안녕하세요. 과학톡톡 신나는 과학세상 진행의 임재경입니다. 용수철이나 고무줄과 같은 탄성이 있는 물체는 외부의 힘에 의해 변형이 되었다가 다시 원래의 상태로 되돌아가려고 하는 힘이 생기게 되는데 그 힘을 탄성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탄성력은 물체에 주었던 힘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동일한 힘의 크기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어릴 적 많이 놀이를 통해서 접해봤을 방방이라고 불리는 트램펄린이나 그리고 스카이 콩콩 등은 용수철의 힘을 준 만큼 다시 위로 튕겨져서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 탄성의 힘을 이용한 재미있는 놀이기구인데요. 그 밖에도 침대나 샤프, 볼펜 같은 곳에도 이 탄성력을 이용해서 우리 생활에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고무줄의 탄성력을 이용한 재미있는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나와 준서와 함께 고무줄의 탄성을 이용한 실험으로 먼저 자동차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긴 종이컵에 자동차 바퀴가 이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바퀴를 연결할 수 있는 축이 들어갈 수 있는 구멍 네 개와 그리고 아랫부분을 일부러 이렇게 가위로 오려둬서 구멍이 뻥 뚫린 종이컵을 준비했는데요. 여기에 자, 축을 똑같이 앞뒤 연결을 해서 끼워주고 이 축에 바퀴 네 개를 각각 끼워줄 거예요. 근데 이 축이 움직이면 안 될 수 있으니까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빨대를 이용해서 축을 고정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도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끼운 다음에 축에 바퀴를 하나 끼우고 그리고 또 하나 끼우고 그러면 자, 바퀴 두 개가 끼워졌죠? 그 다음에 다시 다른 쪽도 축에 연결해주면 짜잔! 이렇게 바퀴가 굴러간 자동차, 종이컵 자동차가 만들어졌죠? 그런데 여기에 우리 탄성을 확인하는 실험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다란 고무줄을 준비했는데 자, 탄성! 자, 쭉쭉 늘어났다가 다시 제자리에 돌아왔다가 자, 고무줄의 탄성력은 이렇게 훌륭하답니다. 이것을 앞뒤 바퀴를 연결한 축을 고무줄로 뒤쪽에 축에 고무줄을 한번 묶고 그리고 앞쪽에도 고무줄을 묶는데 너무 팽팽하지 않게 약간의 여유를 두고 고무줄을 묶어줄 거예요.
짜잔! 자, 이렇게 고무줄이 약간의 여유가 생겼죠? 이렇게 여유가 생긴 고무줄이 연결되어 있는 자동차, 고무줄 자동차가 완성이 되었는데 선생님이 확인을 해주기 위해서 자동차를 하나 더 만들어 봤어요. 자, 어떤 거냐 하면, 자, 여기는 똑같은 자동차이지만 축에 고무줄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 그냥 일반 자동차, 그리고 하나는 고무줄로 연결한 고무줄 자동차가 준비되어 있죠. 자, 이 자동차 두 개를 선생님이 한번 자동차를 움직여 볼 거예요. 우선 고무줄이 안 달린 일반 자동차는 자, 쭉 왼쪽으로 당겼다가 놓으면 어? 자동차인데 굴러가지가 않네? 다시 앞으로 쭉. 어? 이상하다. 자동차인데 내가 손을 움직여야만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네요. 그런데 이렇게 고무줄을 연결한 고무줄 자동차는 자, 여기서부터 뒤로 당겼다가 놓게 되면 우와! 어떻게 돼요? 다시 내가 당겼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갔다가 다시 조금씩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이 축에 연결되어 있는 고무줄의 탄성 때문에 이 탄성력을 이용해서 내가 주었던 힘을 놔도 자동차 바퀴가 자동적으로 돌아가서 움직이는 자동차가 만들어지게 된답니다. 자, 이렇게 고무줄을 이용해서 고무줄 자동차를 만들어 봤고, 우리 친구들은 이 고무줄의 탄성력을 이용해서 춤추는 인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함께 고무줄의 탄성력을 이용해서 자동차도 어, 확인해보고 그리고 춤추는 인형도 만들어 봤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고무줄의 탄성력을 이용한 만들기 어땠어요?
저는 요런 이렇게 해가지고 고무줄이랑 막대기랑 제가 그린 그림과 이런 빨대만 있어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자, 이 움직임이 왜 움직였는 것 같아요?
고무줄의 탄성 때문이에요.
맞아요. 자, 우리 안나는 오늘 어땠어요?
움직이는 자동차도 확인해보고요. 그리고 만, 제가 직접 만든 춤추는 인형도 만들어 봤는데 어, 탄성에 대해서 알아봐서 재밌고 신기했어요.
네, 그랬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 과학을 조금만 응용해서 이용하다 보면 이렇게 재밌는 만들기를 할 수도 있고 또 재밌는 실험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오늘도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다음에도 더 즐겁고 재미있는 과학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친구들, 안녕!